자, 자리에 계신 형들 일을 한 번씩 쳐주세요. 뭐 자리에 있다 일 한 번씩.
My head feels like a fountain overflowing, going upside down. Ah, ah, giving me more heart sky higher than mountains. Kinda love could turn me inside out. I, I wanna be yours. Take me to Saturn while I'm still tangled up in your sheets. I'm leaving traces of golden, yeah, when you're holding me. No, I probably sound like I'm losing my mind.
오케이, 많이들 계시네요. 어, 설명을 한번 시작할 건데, 자, 일단 지금 저항받는 게, 일단 뭐 지금 저항받는 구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어제 그려놨던 추세선인데, 뭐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뭐 이 하방을 잘 지지해주던 추세가 깨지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선도 저항을 좀 맞아주고 있는데, 여기서 되돌림을 보시면은 일단 육일팔도 무난하게 뚫어줬어요. 무난하게 뚫어줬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
I'm sleeping with all the
여기서 지지를 지금 받아줬잖아요. 이 부근에서 지지를 굉장히 잘 받았었던 구간들이에요. 여기가 지지를 굉장히 잘 받고 지지가 뚫리면서 내렸던 구간이어가지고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이 매물이 쌓였기 때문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는 게 당연히 맞아요. 당연히 맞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부분이죠.
Wanna be yours. Ooh, ooh, wanna be yours. Mm, my head feels like a fountain overflowing, going upside down.
뭐 당연히 맞고 있는데 아마 오늘 저희가 단기적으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 구간을 들어 올려주는지 못 들어 올리는지, 뭐 여기서 다시 횡보를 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, 여기 저항 매물이 강하다 하면은 여기서 다시 여기까지 쭉 빠져도 전혀 이상한 차트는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근데 저희가 바라는 그림은 여기서 누구나 다 위까지 다시 안착을 해줘서 이 위에서 다시 횡보를 해주냐, 요 그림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저도 다시 상승을 해주기를 바라고 있고, 여기까지 상승을 해주면은 저희가 잡고 있는 알트코인들도 다 반등을 좀 해줄 거고, 도미는 일단 많이 빠지고 있어요. 도미 많이 빠져주면은 일단 비트코인 점유율이 좀 많이 적다라는 건데, 일단 비트가 좀 반등을 많이 해주고 있고, 일단 알트들도 반등을 많이 해주고 있잖아요. 도미 점유율이 빠지고 있으니까 알트가 조금씩 더 상승을 해줄 수도 있다. 예. 조금 더 상승을 해줄 수도 있다라는 점 좀 많이 보시고요. 어, 네, 도미가 빠지면은 그래도 이 비트에 대한 자금이 그래도 비트에서 빠지고 알트코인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형님처럼 어, 이더리움 클래식은 조금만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자, 일단 아직까지 요 박스에서 횡보를 제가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겠다, 계속 당분간은 쭉 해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저항도 못 뚫었고요. 요 지지도 못 내렸고 아직 확실하게 지지 여기까지 내려오질 않았고 뭐 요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도 그어볼 수는 있습니다. 여기 고점에서 여기까지 그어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뭐 정확한 값을 되돌리지는 않아놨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파동을 카운팅하기도 어거지로 파동을 카운팅하는 것 같아서 파동은 카운팅을 안 했고요. 아직까지는. 그냥 저희는 이 구간을 지금 잘 발라먹고 있어요. 잘 발라먹고 있고 박스 하단에서는 만약에 여기까지 다시 오게 된다, 이 자리든 이 자리든 먼저 오게 되는 자리 있잖아요. 근데 그 자리에서 스탑 로스를 잡아두시고 여기 부분에서 숏을 진입하든지 여기서 롱을 진입하든지 이 두 가지 선택까지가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그렇게 진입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말하는 스탑 로스를 꼭 잡으셔야 합니다. 스탑 로스를 꼭 잡으셔야 하니까 이 부분만 꼭 인지해 주시고, 뭐 만약에 여기 고점에서 잡으시면은 형님들이 그때 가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때 가서 다를 것 같아요. 어디서 지지를 받는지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 차트가 아직 안 나왔는데 스탑 로스를 몇 프로로 잡는 게 아니라 구간을 보시면서 잡으시면 됩니다. 이클은 아직까지 출발을 못했거든요. 이클 아직 출발을 못해서 제가 계속 말하는 이 저항대 뚫으면은 이클도 충분히 펌핑이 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 이클도 조금 무리 없는 선에서 형들 비중 조금씩 담아 가시면은 이클도 꽤 큰 수익으로 가져오실 겁니다.
No, if you touch me, I'm gone. Just say the word and I'll give you up. I can't, don't act like this ain't a good
비트는 오늘 여기 계속 말씀드린 저항 구간 한번 뚫어내는지 보면서 다시 <clears throat> 뭐 사십사 케이까지는 무리일 수 있어도 뭐 사십삼 케이 위에서 좀 노는 방식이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. 사십삼 케이 위에서 한번 좀 올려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저 한번 잘 봐주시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.
뭐 전체적인 아이템들이 솔라나, 솔라나가 진짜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솔라나는 그림을 딱 조심할 거는 뭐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어서 쭉 빠지는지 이런 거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빠지는 패턴인지 아니면은 잘 지켜 들어 올리는 패턴인지 고점을 이런 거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아직까지 뭐 과매수 카운팅도 잘 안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과매수는 뭐 계속 받고 있어요. 근데 divergence가 아직까지는 좀 안 나와주고 있어가지고 divergence가 떠줄 때까지는 뭐 아직 고점이 좀 남아있는 것 같은 코인인 것 같아요. 지금 굉장히 물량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 모든 투자자들이 좀 눈여겨서 투자를 하고 있는 코인이니까 솔라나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divergence가 나오는지는 그때 차트를 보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로 인지하고 계시고, 다 비트는 뭐 저점 대비해서 좀 많이 반등을 해줬죠. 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로 반등을 해줬는데 뭐 이게 찐반이냐 아니냐는 여기까지 안착을 해주면은 저희가 보면 될 것 같아요. 최소한 사십삼 점 오 정도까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풋, 발이요. 대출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Words from me. It's like I forget to speak. You're stuck in a circle of thoughts. Just give me your therapy. And I couldn't stand to believe it.
이게 일단 근데 거래량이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뭐 해슐 카운팅이 안 되긴 해요. 헤드앤숄더 카운팅이 안 돼가지고 일단 해슐보다는 좀 더 매수세가 좀 더 치고 갈 것 같아요. 솔라나는 매수세가 좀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네, 아이오타 어제 나간 것도 좀 잘 상승을 해줬죠. 뭐 티알비, 티알비도 솔직히 꼬리가 많아서 그렇지 레버리지 조절만 잘하면은 이러다가 보통 계속 한 번씩 쏘더라고요. 티알비도 추세 계속 상승 가리키면서 한 번씩 계속 쏘는 코인이니까 얘도 눈여겨보시다가 한번 진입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안전하게 뭐 무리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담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리 없는 선에서 한 번씩 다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Stuck in a circle of thoughts. Just give me your therapy. And I couldn't
금은 뭐 계속 계속 고점을 만들어주고 있고, 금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면 비트도 조만간 올라간다는 얘기긴 하거든요. 비트도 매물대만 뚫어서 준다면은 요 저항대 뚫고 올라갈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. 음.
달러는 뭐 바닥 계속 찍고 있고, 달러는 계속 바닥 찍고 있는 상황이 비트코인 숏을 잡는 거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. 어제는 좀 겁을 많이 줬었던 차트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안전하게 뭐 이십 배 정도로 매매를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뭐 추매를 하시고 다들 살아나오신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롱을 잡으셨더라 하더라도 일은 항상 분할 매수가 좀 중요합니다. 분할 매수가 좀 중요해요.
It's like I forget to speak. You're stuck in a circle of thoughts. Just give me your therapy. And I couldn't stand to believe it. And I do no wrong, I just leave it.
공이 굉장히 중요하니 다들 한 번씩 잘 보시고, 일단 뭐 더 궁금한 거 없으면은 코인 오늘 보셔야 될 거는 딱 정확하게 사삼오 정도로 안착해주냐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오픈방에 또 질문해 주시고요. 일단 방종 잠깐 하고 다시 방송을 키던 말던 한번 보고 상황 보고 방송을 다시 키던 하겠습니다. 소통방에서 대화 나누다가 다시 방송을 킬게요.